하나, 둘, 셋!
오늘의 해양수산부 청사 개청은 단순히 청사 하나를 부산에 옮긴 것을 넘어 대한민국이 북극항로 시대를 본격적으로 열겠다는 웅대한 포부를 만천하에 밝히는 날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이 바로 북극항로 시대를 열어젖힌 빛나는 개척자들로 역사에 기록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사실 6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안에 중앙부처 하나를 통째로 옮긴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임무를 완수해 주신 해양수산부 모든 직원 여러분, 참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전 과정에서 묵묵히 노력한 우리 직원들에게는 그에 걸맞는 포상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